안녕하세요. 원노트 마스터 큐입니다. 원노트가 너무 좋아서 필요한 정보를 모두 원노트에 저장했습니다. 페이지도 만들고 타이핑도 하고
화면 캡처도 하고 OneNote로 보내고 출력하고.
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쪽 페이지가 꽉 찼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은 섹션을 만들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섹션을 만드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섹션에서 마지막 별 모양을 누르시고 섹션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 방법은 어, 전자필기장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메뉴가 나오고 새 섹션을 어, 선택하시면 섹션을 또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섹션 영역에서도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고 새 섹션을 선택하시면 섹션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페이지를 선택하시고 원하시는 섹션으로 drag and drop 하시면 해당 섹션으로 페이지가 이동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